키루 언니가 제가 볼 땐 다 써준 것 같아요, 편지를. 저희 방에 와서도 편지를 주고 갔거든요. 한국어로 썼더라고요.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출발할 때 주려고 했는데 어제 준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파파고를 받았죠. 한국어 편지. 제가 화이팅하는 목소리가 듣기 좋다고, 제가 배운 일본어가 다리가 무겁다, 힘들다 이런 말이거든요. <laughs> 이런 것만 알려줘서 미안하대요. <laughs> 빙글빙글 도로 짱돌 맹구 <laughs> 조금 완전 저희 초반에 명간 언니랑 이제 키런이 모모 언니랑 같이 좀 먹으러 다녔었거든요. 그거 정말 고마웠다고 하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그런 그림 그리고 막 그게 너무 오히려 감동이었어요. 글씨도 진짜 잘 써요. 글씨 진짜 이뻤어.
비밀이에요.
예능 선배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물어보라고, 이런 시간이 흔치 않다고. 근데 패스하고 싶으면 패스해도 돼요 이랬는데 다 레이 패스.
없으면 패스하세요.
패스.
뭔지 알아, 맞아.
키루 언니가 너한테는 뭐라고 편지를 써줬어?
재활 열심히 한 것 같다고 몸이 좋아지는 게 보였대요.
항상 뒷정리해줘서 고맙고 항상 운동할 때 뭐 열심히 한다고 인터뷰했을 때 기대되는 어린 선수 누구냐 했을 때 저를 지목했대요.
같이 운동해서 좋았다. 힘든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훌륭한 선수가 될 것 같다. 하정 미래를 기대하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써줬어요. 깜짝 놀랐어요. 가기 전에 나도 편지를 써줘야 되나? <laughs> 편지지도 샀어요.
와, 울었잖아. 눈물 나왔다. 우리은행 와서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laughs> 농담해주고 웃겨줘서 고맙대요. 같이 할 시간이 줄어들잖아요. 마음이 너무 쓸쓸하대요. 울었어. 눈물이 나왔어. 키루 愛してる. 키루 내가 이상한 일본말로 말 걸어서 미안해. <laughs> 근데 말도 안 되는 걸 말 걸어가지고 키루가
제가 제일 예쁘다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성격 제일 좋은 것 같다. 저 애들이 ありがとう 발음 일본인 현지인 같다 그랬거든요. 그냥 일본어로 하겠습니다. ありがとう 이렇게 하라 그랬어요. ありがとう.
안 그래도 언니들 어제 보면서 시즌이 끝나가고 있으니까 일본어로 편지를 쓰고 선물 줘야 되는데 뭘 줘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고민하고 있었는데 언니가 편지 준 거예요. 한글 나보다 훨씬 잘 써가지고 너무 감동이었어요. 오자마자 맛있는 걸 먹여줘서 고마워 뭐 이런 느낌? 그리고 이제 경기 뛸 때 이제 많이 막 말하고 하는 거 너무 같이 게임 뛰는 거에 행복했다. 정말 감동이었어요.
글씨를 정말 잘 쓰더라고요. 비밀이죠. 편지를 말해주면 어떡해요. 뉘앙스. 뉘앙스? 약간 고맙다라는 이야기였어요.
키루 언니가 뭐라고 했어?
키루가 이 편지 내용 편지인데 왜 말을 해야 돼요?
뉘앙스만 얘기.
그냥 싫은데요? 비밀 편지인데요? 이렇게 힘든데 선수들끼리 같이 이렇게 분위기도 좋고 잘 지내서 좋았다고, 그래서 잘 견뎠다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냥 내가 했던 말을 기억해주고 나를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그런 팀원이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요. 너무 감동이고.
진짜 감동이었어요. 편지는 비밀을 다 담는 그런 얘기인데 이렇게 내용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뭐라 했냐면 <laughs> 마지막일지 몰라서 쓴 것 같은데 여기 한국 생활하면서 뭐 항상 웃어줘서 고맙다, 뭐 잘 챙겨줘서 고맙다 이런 얘기하면서 플레이할 때 어떤 어떤 모습이 보기 좋았다 뭐 약간 이러면서 딱 그냥 딱 답장 써줄 거야. <laughs> 답장 써줄 거야.
韓国語難しかった。とても많이 많이 시간が。
It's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We've come a long way from where we began. Oh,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첫 패스를 잘라내면서 스틸을 노렸고 이제 상대의 실책을.
When I see you again.
Damn, who knew? All the planes we flew, good things we've been through, that I be standing right here talking to you about another path. I know we love to hit the road and laugh, but something told me that it wouldn't last. Had to switch up, look at things different, see the bigger picture. Those were the days, hard work forever pays. Now I see you in a better place. See you in a better place. How can we not talk about family when family's all that we got? Everything I went through, you were standing there by my side. And now you gonna be with me for the last ride.
It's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I see you again.
We've come a long way from where we began.
Yeah, we came a long way. You know we started.
Oh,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Let me tell you.
When I see you again.
First you both go out your way and the vibe is feeling strong. And what's small turn to a friendship, a friendship turn to a bond, and that bond will never be broken, the love will never get lost. And when brotherhood come first, then the line will never be crossed. Established it on our own when that line had to be drawn, and that line is what we reach. So remember me when I'm gone. How can we not talk about family when family's all that we got? Everything I went through, you were standing there by my side. And now you're gonna be with me for the last ride.
아직 실감은 안 나지만 언니들 愛してる.
적응하는 거, 운동하는 거 다 너무 힘들었을 텐데 진짜 진짜 너무 고생했고 앞으로는 행복만 하길 바랍니다. 수고했어요.
잠깐이지만 너무 감사했습니다. 또 만나면 좋겠어요. 愛してる.
진짜 낯선 환경에 와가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말도 안 통하고 해서 좀 힘들었을 텐데 더 힘든 운동까지 함께 해서 너무 좋았고 운동은 힘들지만 언니들이랑 생활하면서 정도 많이 들고 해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또 소중한 추억 만들어서 가는 것 같아서 행복합니다. 뭐든지 잘 되는 언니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나 메이크업 수정 들어갈게요. 힘든 운동들 같이 잘 버티고 견뎌서 여기까지 왔는데 타국에서 와서 진짜 힘들었을 텐데 같이 열심히 해주고 또 언니들이 저 잘 챙겨줬거든요. 그래서 너무 고맙다고 얘기해주고 싶고 은연중에 계속 언니들이 한 번씩 생각날 것 같아요. 언니들도 우리랑 했던 추억들이 좀 은연중에 <laughs> 생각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같이 농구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말로 설명은 안 되지만 너무 고생했고 그리고 볼 수 있으면 또 봤으면 좋겠어요. 안녕.
저 F라서 눈물 난단 말이에요. 와가지고 힘든 시간들 잘 버텨주고 그냥 군말 없이 다 모든 걸 따라줬거든요. 그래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이렇게 이 선수들이랑 같이 해서 어찌됐든 저희도 좋은 결과를 얻은 거니까 정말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저는 라인으로 자주 대화해요. 경기 끝나고도 하고 휴일에도 가끔 뭐 하냐고 하고 계속 연락할 것 같아요. 그 친구들이 이제 일본에 가도 모모, 키루, 愛してる.
여기 와가지고 말도 안 통하고 문화도 다른데 정말 성실히 열심히 하는 모습에 또한 좀 배울 것도 많았던 것 같고 좀 재밌게 생활했던 것 같아요. 언니들 가지 마. 아니야, 잘 가. 가서 행복해. <laughs> 언니들 가서 행복해.
키루 모모니 너무너무 고생했고 평생 잊지 않을게. 아이시테루. <laughs>
제가 먼저 잘 다가가는 성격이 아닌데 먼저 다가와 주셔서 감사했고, 제가 못할 때나 감독님한테 혼날 때 괜찮다고 해주시고 또 위로해주셔서 감사했어요.
It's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We've come a long way from where we began. Oh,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When I see you again.
Yeah. Yeah.
When I see you again, see you agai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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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huh.
When I see you again.
Yeah.